정말 이진숙 우리 방통위원장께서 자의식 과잉이 아닌가 싶고요. 어, 윤석열 정권 탄생 이후에 한상혁 방통위원장 쫓겨, 쫓아낼 때 혹시 기억은 하십니까? 온갖 수사와 감사원의 감사, 그리고 정말 이 재판까지 가면서 무리하게 이 무리하게 내쫓아내는 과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잘 운영했으면 잘 모르겠어요. 저도 과방위원을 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면 김효재 방통위원 세 달 정도 했습니다. 직무대행으로. 그러다 이동관 방통위원장 오더니 또 세 달 정도 하고 나, 도망갔어요. 이상인 또 직무대행이 또 와서 한 이십오 일 하다가 김홍일 방통위 관련된, 방송통신 관련된 전문성 하나도 없는 김홍일 위원장 도대체 왜 임명한 겁니까? 소-, 하다못해 방송국 수사해본 적도 없는 검사였어요. 이분 한 여섯 달 하다가 또 도망가셨어요. 또 그리고 이상인 이 직무대행이 이십오 일 하다가 또 조성은 직무대행이 한, 한 사, 오 일 하다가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 일 년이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 김효재, 이동관, 이상인, 김홍일 이 많은 분들 나올 때마다 국힘 과방위원들이 뭐라고 하셨냐면 가짜뉴스 때려잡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방송통신정책과 방통위가 할 수 있는 게 언중위를, 언중위법을 관여하는 게 아니잖아요. 정보통신망법으로 관여하는 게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 정보통신망법상 불법 정보에 대한 규제 권한만 있지 가짜뉴스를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단 말이에요. 방심위의 권한이었죠. 그리고 오티티나 이 여러 글로벌 씨피사들이 하고 있는 여러 이 유-, 유튜브 등을 비롯한 그런 여러 가지 미디어의 다변화에 대해서 대처를 못하고 있다는 평가들이, 냉정한 평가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통위가 새롭게 미디어위원회로 통합 운영돼야 된다. 이런 얘기들은 국민의힘 과방위원들도 하셨던 얘기예요. 가짜뉴스 때려, 때려잡겠다고 하셨던 분들 다 어디 갔습니까? 과방위에 그 간사하셨던 박성준 의원님 이런 분들 간사하셨죠? 그런 분들 지금 국회에 있으시도 않으세요. 아니 그래놓고 지금 이제 와서 갑자기 이진숙 방통위원장 쫓겨내, 쫓아내기 위한 법이다? 그럼 그 전에 국민의힘 의원님들 가짜뉴스 때려잡겠다. 그리고 새로운 오티티 환경에 글로벌 씨피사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하셨던 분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새롭게 미디어 정책을 총괄하는, 또 뭐 지금 가짜뉴스라고 제가 표현하진 않겠습니다만 불법 정보에 대한 유통에 대해서 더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평가들이 많았기 때문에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 설치에 대해서 저는 기존의 여야 할 것 없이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과방위원들 다 주장하셨던 거기 때문에 저는 이진숙 위원장께서 좀 자중하시고 본인을 쫓아내기 위해서 국가기관을 설립할 정도로 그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렇기 때문에 부디 좀 겸손한 자세, 태도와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그렇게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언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